시옷시옷시옷 쏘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십니다. 오늘은 제가 사과 깎기라는 거를 준비했는데요. 이 사과 깎이로 사과를 깎으면 얼마나 쉽고 빠르고 재밌고 예쁘게 사과를 깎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사과 깎이로 사과를 깎고 깎은 사과로 깍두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깍깍깍깍. 본체와 손잡이와 이 여분의 날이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사과를 꽂은 다음에, 와, 뾰족하다. 이 사과를 꽂은 다음에 이거를 돌리면, 오, 여기까지밖에 안 되네요. 그 사과가 다 깎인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이 꽃이랑 꼬지랑 이 칼날을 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끗이 닦아왔고요. 제가 이거를 닦으면서 안 사실인데 이렇게 돌리다가 제가 여기까지밖에 안 돌아간 줄 알았거든요. 여기서 더 돌리면은 이게 저절로 올라가서 다시 내려오고 여기서 다시 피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오, 사과! 사과도 깨끗이 닦았습니다. 사과를, 자, 갑니다. 뭐야? 아, 뭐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뭐야, 부러지는 소리가 나. 된다. 뭐야? 이거 뭐야? 제가 잘못 사용하고 있는 건지 이게 안 되는 건지.
여러분, 이렇게 다 깎였는데요. 이 사과가 너무 단단해서일까요? 아니면 이게 문제가 있는 걸까요? 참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다시 다른 걸 해볼게요. 내가 잘못 사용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안 되는 건지. 딱 꽂아서? 아니, 이게 왜 힘을 못 받아? 누가 만들었나요? 이게 심지어 안 깎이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약간 사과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으면은 안 깎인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하네. 이거 안 돼요. 근데 껍질은 생각보다 얇게 얇게 썰리는 것 같아요. 일정하고. 자, 이번엔 좀 작은 거 하나만 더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좀 되라, 제발. 야, 너무한다 진짜. 우와, 여러분, 이번에 한 번에 깎았습니다. 이 손잡이는 필요가 없네요. 자, 이제 사과 깎이로 사과를 깎았고 깎은 사과를 깍둑 썰어서 깍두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과 모양이 왜 이러죠? 이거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얼었나? 왜 이러지? 자, 깍두기 모양. 다 잘랐다. 여러분, 이제 까나리 액젓, 다짐, 와우! 까나리 액젓, 소금, 고춧가루, 다진 마늘로 대충 버무려서 사과 깍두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까나리 액젓. 까나리 액젓. 와우, 까나리. 얼마큼 넣어야 될까요? 냄새로 봤을 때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적당히만. 요 정도? 많이 넣었나?
소금은 나중에 간이 부족할 때 넣고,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은 많이 푸고 싶어도 이 정도밖에 못 푸네요. 한 요 정도. 우와. 그냥 깍두기 같아요. 맛있게 생겼는데? 자, 먹어볼게요. 맵다. 고춧가루를 많이 넣었나? 근데 맛있어요. 새콤, 달콤, 매콤. 제가 사실 나중에 영상으로 특집을 마련할 텐데, 제가 못 먹는 음식 중에 하나가 깍두기거든요? 깍두기를 못 먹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사과 깍두기. 와. 여러분, 오늘 이렇게 사과 깎이로 사과를 깎아서 깎은 사과를 깍둑 잘라서 깍두기를 만들어 먹었는데요. 일단 이 사과 깎기는 아닌 것 같아요. 손잡이만 잘 이렇게 됐어도 사용할 만한데 손잡이가, 근데 사과 깍두기 진짜 매력 있네요. 자꾸만 손이 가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안녕.